예, 오늘도 좋은 날이지요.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복주심 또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은 바로 여러분 자신들이에요. 여러분 자신들이 살 수 있는 가정을 주었습니다. 그 가정에 가족이 있습니다. 내 가정, 내 가족, 이보다 더 소중한 존재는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가족이 살기 위해서는 나라와 민족이 건강해야 되고 부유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라와 민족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또 우리가 먹고 살려면 직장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 이곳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가정과 나라와 직장 한 가운데에 뭐가 있어야 돼요? 교회가 있어야 됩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복을, 우리 나라에 하나님의 복을, 내 직장에 하나님의 복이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것이고, 우리 부모님들도 복을 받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을 했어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 대신 나를 잘 섬겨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약속으로 맺어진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책임져 주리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과는 다르게 자기들이 지금 어려운 형편에, 곤란한 형편에 놓이게 됩니다. 어렵고 힘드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우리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왜 우리를 잊어버렸습니까? 우리 한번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어요. 십사 절.
오직 시온이 이르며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시온은 이스라엘 민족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말합니다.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잊으셨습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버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잊어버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가 하나님의 언약을 깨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깨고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일이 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든 것은 하나님께서 잠시 고통을 준 겁니다. 잠시 징계를 내린 겁니다. 여러분, 이 징계를 내렸을 때에 모르는 사람이 내리지 않습니다. 징계는 뭡니까? 관심입니다. 사랑입니다. 네가 더 잘 뛰어라 라고 하는 하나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할 때에 내가 징계를 내릴 것이다. 징계를 내릴 때에 나에게로 돌아오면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성경의 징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신명기 팔 장 오 절부터 우리 한번 쭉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욥기 오 장 십칠 절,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잠언 삼 장 십이 절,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이십이 장 십오 절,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예, 징계가 있답니다. 이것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예를 들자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압니다. 가만히 놔두면 망합니다. 그래서 때려서라도 막아서라도 그 길을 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는 겁니다. 이게 막는 것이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게 고통으로 아픔으로 와닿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인생에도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 아하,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하는구나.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이 있습니다. 역경이 있습니다. 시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오기 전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참 교회 다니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평화롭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떤 때는 교회 다니는 여러분들보다도 교회 다니지 않는 세상 사람도 잘 나갈 때가 있고요. 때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잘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아니, 어떻게 악한 자들이 이렇게 잘 되도록 내버려 두는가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악한 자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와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다윗 왕도 어려울 때에, 힘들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가 왕이랄지라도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우리 한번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예, 내가 주님을 불렀다는 겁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아이들이 어렵고 힘들 때에 부모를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제품이 고장났을 때에 기술자를 부른다든가 전문가를 부릅니다. 해결이 됩니다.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군가? 인생의 전능자가 누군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잊으셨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십오 절 읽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자, 여러분, 우리 여인들이, 엄마들이 지금 아이, 젖 먹는 아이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대답 않는 거 보니까, 예? 다시 묻습니다. 어떻게 지금 젖 먹는 아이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보면은요, 그래도 젖 먹는 아이가 있는 엄마가 아이를 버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정을 합니다. 그러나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clears throat> 보십시다. 사람도요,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아프면요, 자식을 버릴 수가 있어요. 그건 일부러가 아닙니다. 내가 자녀를 또 키울 수가 없어요. 내가 자녀에게 더 이상 해줄 게 없어요. 그게 어떤 엄마지요. 사람은 한계가 있고, 사람은 약함이 있고, 사람은 허물이 있고, 사람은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버릴 수 있다 할지라도 나 여호와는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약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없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입니다. 하나님은 부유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자기가 깊은 웅덩이에 빠져요. 수렁에 빠집니다. 나올 수가 없습니다. 누가 건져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건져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깊은 웅덩이 같은 곳에 또 깊은 수렁에 빠져서 내가 못 나올 때가 있습니다. 부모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형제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나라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병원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돈만 해서 나를 도와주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한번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 오 절 자 읽어보십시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나를 깊은 웅덩이, 기가 막힐 수렁에서 나를 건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지 아니할 때에, 또 누군가의 도움이 없을 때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기적이 많다고 했어요. 우리에게 행하신 기적이 얼마나 많은지 다 말할 수 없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복 주시기를 원한다니까요.
하나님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무언들 못하겠습니까? 이 하나님을 여러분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어떻게 보호하십니까? 우리를 자기 손바닥 위에, 우리 이름을 자기 손바닥에 새겨놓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신 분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내 손바닥에 생겼다. 항상 내가 붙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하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하나님 손 안에 놓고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으면요, 원수 마귀가 가난재앙 저주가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 손 안에 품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십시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네, 자, 이스라엘아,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예. 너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사람은요, 살다 보면 잊어버리는 게 많고요, 잊어지는 것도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목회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또 수많은 얘기도 해요. 어떤 때는 저랑 얘기합니다. 목사님이 그때 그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전혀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그분이 얘기해 줍니다. 그때 이렇게 이렇게, 아하, 그랬구나. 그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잊어버립니다.
지켜주겠다, 보호해주겠다, 복 주시겠다 약속했지만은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니까요. 여러분 도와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켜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요? 배부를 때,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좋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여러분, 사람도 보세요. 어렵고 힘들 때는 도와달라고 찾아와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내가 살만하면, 내가 괜찮으면 잊어버립니다. 이게 인간이거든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갈 때에, 그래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리라. 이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릅니다. 너희들 거기서 집을 짓고 잘 먹고 살 때에, 부유하게 될 때에, 아무 일이 없을 때에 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신명기 팔 장 우리 한번 여기 보십시다. <clears throat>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하나님은 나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왜 교회에 나와야 됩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때마다 나와야 돼요. 주일날마다 나와야 돼요. 뭐 한 번 안 나온다. 여러분, 한 번 안 나오고 두 번 안 나오다 보면요, 점점 잊어진다니까요. 잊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이렇게 수많은 말을 하고요, 수많은 글을 씁니다. 제가 쓴 글도요, 내가 안 읽어보면은 잊어버립니다. 아, 내가 이런 글을 썼는가. 근데 읽어보면 또 알아요. 우리가요, 늘 읽어야 돼요. 늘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왜 교회에 나와야 됩니까? <clears throat> 한 달에 한 번만 나오면 좋겠죠. 예, 저도 그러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니까, 우리가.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좋아져 봐요. 하나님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잊어버리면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은혜, 능력, 복을 받으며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여기 모든 우리 목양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가정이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가정 여러분, 또 믿음의 사람 여러분, 여러분들이요, 좋은 부모가 되어야 돼요. 좋은 자녀가 되어야 돼요. 그럼 내가 좋은 부모로서의 역할, 좋은 자녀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으셔야 되는 거야. 간간히 자녀들이 부모한테 뭘 사달라고 요구를 해요. 여러분, 부모도 사주고 싶잖아요. 사주지 못할 이런 환경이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막 짜증을 내요. 왜 짜증냅니까? 왜 안 사주냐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안 사주고 싶습니까? 사줄 만한 형편이 안 되니까. 여러분, 풍성해 보세요. 풍성하게 줍니다. 오늘 여러분 부, 좋은 부모 역할을 하려면요, 하나님 복 받으셔야 돼요. 좋은 자녀 역할을 하려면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받고 공부도 잘하고 기술도 습득하고 또 뭔가 전문가가 되어야 부모에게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성경 지혜가 부족하냐? 하나님께 구하라. 가난하냐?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했습니다. 우리 좋은 부모 역할을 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좋은 자녀 역할을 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좋은 부모가 되어야 하고 좋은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어느 한 학생이, 그러니까 그 학생이 어린 시절이고 지금처럼 부유했던 시절이 아니라 가난했던 시절, 자기 엄마한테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책을 사달라고 졸랐습니다. 책 사줄 만큼 돈이 없습니다. 지금은요 참 잘 살은 거예요. 제가 공부할 때도 정말 참고서 하나 사는 것이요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그 참고서 하나만 사면요 아주 시험 안 봐도 시험 일 등 한 것 같아요. 막상 일 등은 못 했지만은 여러분, 그 참고서 하나 사는 것 어려웠던 시절, 아들이 공부하겠다고 책 사달라니까 엄마가 책을 사준 거예요.
아들은 좋아서 공부합니다. 근데 엄마가 이제 수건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이래서 수건을 쓰고 있구나. 근데 잠을 잘 때도 수건을 쓰고 잠을 자는 거예요. 저게 공부를 하다가 한 번도 수건 쓰고 잠을 잔 적이 없는 엄마를 보면서 왜 수건을 쓰더라? 가까이 와서 한번 수건을 떠들어 보니까 머리를 가락을 다 자른 거예요. 머리를 잘라서 팔아서 참고서를 사준 거예요. 옛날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희 엄마도 그런 적이 한번 있더라고요. 장에 갔다 왔는데 머리가 잘려진 거예요. 옛날에는 참 그런 식 많습니다. 이 학생이 자기 엄마를 보면서 삭발모정 통곡하면서 울어요. 내가 열심히 공부하리라. 이런 엄마 앞에서 내가 공부하면 안 되겠다. 열심히 공부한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목사님이 돼요. 여러분, 그 목사님 여러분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활빈교회 구례마을, 아, 구례가 아니라 두레, 김진홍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지금 은퇴하셨지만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예? 바로 그 어머니의 사랑을 입고 열심히 공부한 거예요. 그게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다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사랑이거든요. 여러분, 이 사랑을 나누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영적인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좋은 부모로서 또 좋은 자녀를 양육할 수 있고 또 좋은 자녀로서 또 부모한테 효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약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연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혹시 우리 어린 자녀들은 여기 지금 계시는 부모님도 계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부모님들 원망하지 마시고요. 부모님들 원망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세요. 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까? 인간의 부모님은 다 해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의 부모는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만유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온 가족이 믿어야 되는 겁니다. 부모도 잘 믿어야 돼요. 자녀도 잘 믿어야 돼요. 그래야 좋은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온 가족이 한 상에 둘러앉아서 밥상을 나눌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시편 백이십팔 편 우리 삼 절과 사 절인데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은 이와 같이 복을 받는데 복받는 모습이 여기 삼 절에 나와 있어요. 읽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자, 여러분 안방에 가족들이 둘러앉아 있는 거예요. 어떤 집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집이, 하나님을 섬기는 집이, 이런 집이 저는 복이 있다고 봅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물질적인 것, 환경적인 것 조금 부족하더라도 다른 거 다 가져도 그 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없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없다면 진정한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좀 부족해도 하나님 아버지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그 집이야말로, 그 부모, 그 자녀야말로 진정으로 복 있는 자라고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좋은 부모가 되고 좋은 자녀가 되고 좋은 가정을 만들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시간 잠시라도 하나님, 나와 나의 가정에 나의 집에 복을 주옵소서. 나와 나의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동창하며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